네, 안녕하세요. 정혜진의 Why Not 실리콘밸리입니다. 네, 지난달 초에 우리나라 애플 이용자들에게 굉장히 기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애플페이가 국내에 상륙했던 건데요. 정말 가입 첫날, 그러니까 론칭 첫날부터 굉장히 돌풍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애플페이 그 첫, 론칭 첫날에 카드를 등록한 이용자가 백만 명이 됐다. 이게 엄청난 통계가 나왔어요. 그래서 애플에서도 정말 놀라운 기록이다 하고 이제 놀란 반응을 보일 정도였는데요. 네, 물론 이용자들에게 이제 정말 큰 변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천십사 년에 처음 미국 론칭을 했을 때부터 굉장히 기다렸던 일이잖아요. 그래서 당장 뭐 오프라인 결제나 그리고 교통카드를 찍을 때도 그냥 애플 아이폰 하나 가지고 이제 따로 지갑 없이 편하게 다닐 수 있었다는 점이 이제 이용자들에게는 정말 호응을 받고 있는 포인트로 보여요. 근데 이제 그 사이에 이제 애플에서도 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어, 애플 페이 레이터, 그러니까 후불 결제 서비스, 비엔피엘 서비스인 애플페이 레이터를 이제 삼월 이십팔일 일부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초청하는 형태로 론칭을 했고요. 이제 몇 달 내로는 이제 전체 이용자에게 오픈을 한다고 해요. 근데 이게 참 시점이 의미심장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정말 지난 삼월이 어, 은행의 역사에 있어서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큰 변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리콘밸리의 대표 은행격이었던 에스브이비 뱅크, 실리콘밸리 뱅크가 갑자기 이제 영업 정지 처분을 삼십육 시간 만에 정말 이른 파산을 하게 됐고, 이후에 연쇄적인 여파로 그 유수한 역사를 자랑하는 크레딧 스위스도 이제 위험해지면서 유비에스가 전격 인수하고 정말 은행의 이렇게 신뢰, 은행의 신화가 정말 흔들흔들 휘청거리는 그런 와중에 애플이 어떻게 보면 가장 기초 단계이긴 하지만 은행의 업무에 본격 진출하는 시간, 시작을 알린 건데요. 그래서 저는 정말 그 올해 삼월이 굉장히 좀 극적인 부분이 있다. 이렇게 좀 이렇게 의미심장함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은행의 가장 중요한 능력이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이번에 이제 에스브이비 파산에 있어서 정말 많은 예금 자산을 보유했지만 그 보유 채권별 그런 duration, 그러니까 시기 조절에 실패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정말 에스브이비는 심사 능력은 정말 훌륭했지만 이 보유한 자산들에 대한 리스크 관리, 그리고 예금 인출이 단번에 이뤄질 경우에 대비했을 때 그 대비책이 참 많이 마련되지 않았다 하는 부분을 꼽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위기에 대한 리스크 관리와 그리고 지불 보증 능력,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번 대화를 나눠보고 싶은 부분이, 어, 지구상에서 가장, 음, 현금을 많이 보유한 기업이 어디일까요? 뭐 여기 지금 이미 결과가 나왔지만 애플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집계된 현금성 자산 규모만 해도 이천이십육억 원, 이천이십육억 달러에 달해요. 어, 그런데 이게 놀라운 점이 여기 보시면 지금 이건 지난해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뭐 일 위는 애플, 이 위 알파벳, 삼 위 마이크로소프트 해서 천삼백이십삼억 달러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불과 보시면 어, 이건 이천십구 년 자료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제 씨엔비씨에서 팩트셋 데이터를 인용한 건데요. 이때만 해도 가장 순현금 자산을 가-, 많이 갖고 있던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이어서 버크셔 해서웨이였습니다. 근데 여기 마이크로소프트의 자산이 보시면 천삼백육십육억 달러, 그래서 앞에 보신 지금 천삼백이십삼억 달러. 그래서 팬데믹 기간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순현금성 자산에 대해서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 애플을 보시면 어, 이때만 해도 천육, 천육억 달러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백조 원, 백삼십조 원 정도를 넘기는 그런 수준이었는데요. 어, 그런데 지금 팬데믹 불과 삼 년 사이, 채 삼 년 사이에 이천이십육억 원. 그래서 이제 우리 돈으로 하면은 이백오십억 조, 이십, 이백오십 조 이상으로 이제 급 이렇게 두 배 가까이 이제 늘어난 규모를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말, 그래서 순현금, 그러니까 순현금의 경우에는 그 자산이 천백십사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 한 십구 점 팔 퍼센트 오른 금액으로 애플의 그런 자유로운 현금 흐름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많은 현금, 애플을 어떻게 관리할지, 그리고 또 뭐에 쓸지 이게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잖아요. 여기에서 핵심적으로 등장하는 곳이 바로 애플 파이낸싱 유한책임법인, 그래서 애플 파이낸싱 엘엘씨입니다. 그래서 애플의 모든 금융 부문을 관할하는 곳인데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사업들을 하고 있을까요? 뭐 애플페이를 출시 이천십사 년에 했으니까 그때 출시한 것들을 하고 있을 거고, 그리고 좀 이천십구 년에 굉장히 좀 흥미로운, 어, 그 신용카드를 내놨습니다. 이거는 이제 애플 크레딧 카드라고 해서 애플 카드인데요. 어, 이천십구 년 출시했는데 이때 애플이 직접 이제 혼자서만 단독으로 카드를 출시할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골드만삭스가 이 신용을 평가해주고 그리고 발급해주는 주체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저희가 그 신용카드에 제 정보를 넣고 뭐 신용조회 같은 것들을 이제 하겠다 동의를 하고 나면 이건 골드만삭스에서 평가를 해서 바로 승인 혹은 거절 이렇게 심사가 나오더라고요. 저도 아직 신용점수가 여기 없는데 신청해봤다가 당연히 거절이 됐습니다.
근데 그때, 아, 좀 슬픈 얘기죠. 근데 마스터카드의 결제 네트워크를 또 활용합니다. 그래서 마스터카드가 뭐 전 세계에 몇 개국에 진출한 그 결제 네트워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애플 신용카드도 결제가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애플의 카드라고 볼 수 있느냐? 네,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연회비, 그리고 그 해외에서 결제, 결제를 할 때 환수수료, 그리고 뭐 연체료, 그러니까 각종 수수료를 없애서 우리는 no hidden fee다, 이거를 이제 좀 극적으로 좀 마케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플 카드는 정말 이곳에서도 좀 신용도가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 이제 가입할 수 있다고 이제 회자가 되고 있고, 아무래도 좀 사람들이 되게 많이 가입하고 싶어하는, 그리고 발급받고 싶어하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이거 자체가 이제 이미 애플이 한번, 어, 신용카드 부문에서 어떤 혁신을 좀 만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신용도가 높은 그런 가입자들을 타깃으로 했다면 지금 새롭게 내놓은 애플페이 레이터, 그러니까 애플이 어떻게 보면 비엔피엘 시장에 진출을 한 거죠. 이건 상대적으로 좀 소액이에요. 그리고 이 천 달러 한도에 한해서 이제 후불 결제를 가능하도록 한 건데, 천 달러를 이렇게 보시면 뭐 여기 지금 예시도 나와 있는데요. 뭐 애플 스토어에서 육십팔 점 십육 불, 그리고 뭐 나이키, 타겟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게 금액들이 지금 보시면 다 소액이잖아요. 근데 이 소액을 뭐 사회에 걸쳐서 이제 분할 납부하는 이런 고객들이라 하면 애플의 카드를 내놨을 때 타깃으로 했던 고객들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비엔피엘 같은 경우는 이제 Gen Z 세대, 그러니까 엠지 혹은 Gen Z 세대를 대상으로 이제 빠르게 확산됐어요. 특히 팬데믹 시기에. 그런데 이제 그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 팬데믹 이후에 이제 엔데믹 쯤에 경기 침체가 본격적으로 왔죠. 그래서 비엔피엘 같은 경우가 로 빠르게 성장한 곳이 사실 클라나, 어펌 이런 업체들인데, 보통 뭐 팬데믹 시기에 굉장히 비싼 그 사이클 기기인 펠로톤 같은 거 막 천 불 넘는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소비를 할 때, 그래 그냥 한 번에 천 불 넘게 결제하는 것보다 지금 다 직장도 있고 항상 월급 따박따박 들어오는데 그냥 분할 납부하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경기 침체가 본격화되면서 어, 이제 펠로톤이나 원래 이렇게 좀 생각했던 고급 재화들을 사는 게 아니라 뭐 청바지, 그리고 뭐 하다못해 그런 식료품이라든지 정말 생필품 양말을 사는 데까지 비엔피엘을 쓴다. 이렇게 해서 비엔피엘 위기설이 지금 나온 지 좀 한참이 됐거든요. 이 와중에 애플이 지난해 유월에 어, 우리 비엔피엘 서비스 할 거야 진출을 선언했고요. 이제 올 삼월에 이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뭐 천 불 정도 한도까지 이제 이 결제를 할 수 있어요. 이것도 애플이 심사를 하고 그거에 따라서 얼마까지 이제 우리가, 어, 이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한도를 열어줄게 하고 이제 각자 이용자마다 맞춤형으로 제공을 한 건데요. 지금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하는 주체가, 그래서 이 이용자들의 신용도를 평가해서 심사하고 이걸 바탕으로 lending, 이제 일종의 대출을 해주는 이 서비스를 애플의 자회사인 애플 파이낸싱 엘엘씨에서 전담을 하게 돼요. 이게 애플 카드가 출시됐을 때 골드만삭스의 힘을 빌렸던 거와는 정말 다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전에는 골드만삭스의 도움을 받았다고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이 애플페이 레이터를 위해서 자체적으로 신용평가 모델을 만들었다고 해요. 근데 이게 애플이 영 만들지 못할 포인트가 없는 것도 아닌 게, 어, 애플에게는 애플 이용자들의 데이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 특정 이용자들이 뭐 아이폰을 어느 정도 주기로 샀는지, 그리고, 그리고 이걸 할 때 할부를 했는지 아니면은 바로 즉시 결제를 했는지, 그리고 앞, 애플의 각종 서비스들, 그리고 앱스토어 결제를 할 때 있어서 뭐 꼬박꼬박 이게 카드가 막힌 적이 없이 잘 지급 현금 흐름이 원활했는지, 이런 것들 자체가 사실 이용자의 누적 데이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 이 심사 모델을 그리고 이 알고리즘을 확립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이제 뱅킹이나 테크 쪽에서 되게 다양한 인력들을 영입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업무를 전담을 애플이 하게 되면서 올 가을부터는 이제 이용자들의 대출 현황 같은 경우를 직접적으로 또 미 금융당국에 제출을 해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또 미 금융당국이 신용도를 또 계속 재조정하는 방식을 취하게 되는데요. 어, 그래서 정말 애플이 어떻게 보면은 이 업계에 본격적으로 진출했다. 그리고 금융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조금은 시작하게 됐다. 이 엔트리 단계를 밟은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애플페이 레이터 뭐가 좀 다른가 했을 때 일단 수수료, 아까 카드에서도 수수료를 없앴죠. 그리고 그 연체했을 때 이자를 없애기로 한 파격 행보를 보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심사에서 너에게 이만한 그 한도를 줬으니까, 어, 이걸 바탕으로 했을 때 당신이 채무를 이행하지 는데 좀 실패한다면 우리 알고리즘에 문제도 있는 거니까 뭐 다만 그 이후에 대출은 안 되겠지만, 어, 이거는 이제 우리 한도 내에서는, 어, 대출 이자나 이런 것들을 좀 보증을 한 거예요. 이런 거 없이. 그래서 이용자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각자의 신용에 따라서 오십 달러부터 천 달러까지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비엔피엘 업계에는 아무래도 스타트업들이 많다 보니까, 어, 뭐 이런 수수료라든지 연체료 이런 부분들이 또 일종의 수익 모델이었기 때문에 이걸 다 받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애플은 등장하자마자 이 모든 것을 없애버렸다 보니까, 어, 당장 등장과 함께 매기가 나타난 셈이죠. 사실 육 개월 전부터 굉장히 좀 이 업계 사람들에게는 좀 위협이 되는 요인이 다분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엔피엘 업계가 굉장히 어렵고 경기 침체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왜 이들이 여기, 애플이 여기에 굳이 들어갔을까? 어떻게 보면 골목 상권으로 보이는데, 근데 애플은 서비스 매출을 지속적으로 좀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애플 보시면 서비스 매출이 이제 기기 매출과 이제 어느 정도 비등비등한 상황에 이르렀거든요. 그래서 애플이 피트니스를 계속해서 강화하는 이유, 컨텐츠 스트리밍을 계속해서 강화하는 이유, 이제 그 기기 자체는 사이클에 따라서 뭐 경기 침체가 되면은 사람들이 안 사기도 하고 좀 up and down이 있는데 서비스는 이제 그 구독 모델이잖아요. 끊임없이 간다는 거죠. 한 번만 사람들을 로그인시키면 이 결제는 계속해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비스 매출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유인이 굉장히 높고 이 서비스 매출을 확대하는 과정에서 이게 매달 결제가 되는 거잖아요. 이때 후불 결제와 맞물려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애플페이 매출은 일단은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게 확장된 가능성은 계속해서 있죠. 그리고 또 보시면, 어, 애플페이 revenue 같은 경우도, 애플페이 매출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 년만 해도 사억 달러 수준에 머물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거의 팔억 달러 가까이 이제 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확장 가능성이 계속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엔피엘 업체들 전반적으로 어렵고 이게 뭐 매출이 그 애플이 뭐 서비스 부문 매출이나 또 기기 매출에 비해서 마진이 높은 것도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감당해야 할 리스크도 있고요. 그런데도 왜 이 같은 은행 역할, 금융기관 역할을 굳이 하려고 하느냐, 이거 좀 굉장히 궁금한 부분인데, 어, 사실 이 부분은 애플이 금융업으로 가기 위한, 애플이 은행이 되기 위한 사실 엔트리, 첫 관문 같은 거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플이 애플페이 레이터 이게 절대 최종 목표가 아닌 거죠. 그래서 애플이 이제 직접 후불 서비스를 위해서 이제 신용도 평가하고 심사를 통해서 알게 된 그 확보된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이거 자체가 사실 엄청난 데이터거든요. 사실 기존에 애플페이를 아무리 했지만 그 데이터는 사실 결제 데이터는 카드사로 갑니다. 그래서 애플에게 남는 데이터는 없어요. 하지만 이번에 애플페이 레이터를 하면서 어떤 사람이 어떤 패턴으로 구매를 하는지, 그리고 이게 개별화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연령, 지역, 소득별, 직업별 이런 모든 것에 따라서 다른 패턴들, 그리고 세대에 따른 그런 구성 같은 경우를 애플이 이제 모든 금융 데이터를 꽉 쫙 깨고 있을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됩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당연히 제품 개발할 때도 활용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이 모든 이 데이터는 사실 요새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오면서 데이터, 좋은 데이터를 갖고 있는 게 어느 때보다 또 경쟁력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데이터에서 추려낸 것이 좋은 답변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것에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애플이 이 데이터를 가지고 또 비투비로 사업에 나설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애플에서 애플페이 레이터는 사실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오래 이 은행의 위기 시대 때 가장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 애플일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애플이 애플페이 레이터를 기반으로 이 금융에서의 잠재력 어떻게 향상시켜 나갈 수 있을지, 그리고 이게 시장에서 어떤 호응을 얻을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게 굉장히 포인트로 보입니다. 그래서 또 한 번 와이낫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